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마이크로소프트의 포케이 무선 디스플레이 어댑터입니다. 언박싱부터 사용 방법까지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박스 디자인을 살펴보면 다국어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한글도 있습니다. 호환되는 태블릿, 노트북, 서페이스 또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있는 내용을 큰 화면으로 공유해 준다고 하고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유에스비 전원을 사용합니다. 기본적인 방식은 일반적인 미러링 케이블과 비슷한데요. 티비나 모니터에 연결하는 방법이 그림으로 나와 있고요. 장치를 포케이 티비 또는 모니터에 무선으로 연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호환되는 윈도우 텐 장치나 안드로이드 휴대폰에서 작동을 하고요. 장치에 미라캐스트가 작동하도록 설정이 되어야 되고요. 대부분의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는 에이치디씨피가 지원되어야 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및 유에스비 전원이 필요하고요. 장치가 호환되는지 확인하려면 아래 주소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원산지는 중국이고요. 시리얼 넘버도 확인할 수 있고 모델명은 일구사이입니다. 상단에 이렇게 밀봉 실이 되어 있는데요. 칼이 없어도 뜯기 편하게 바로 손으로 뜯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슬립 케이스처럼 밀어서 빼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친환경 종이 포장에 전체 구성품입니다. 퀵 가이드가 들어있고요. 역시 다국어로 되어 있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하기 때문에 뭐 자세한 설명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보증서 및 안전에 관한 다국어 설명서 있는데 빼곡하게 나와 있죠. 뒤쪽 상단에 보면 한글로도 나와 있습니다. 본체를 살펴보면 무광 블랙 디자인의 마이크로소프트 로고, 케이블은 사용하지 않을 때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고무로 된 결합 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앞서 보신 대로 한쪽은 짧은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반대쪽은 긴 A타입 유에스비 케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연결할 매체는 포케이 모니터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에 꽂아주고요. 유에스비 케이블을 전원을 위해 유에스비 단자에 끼워줍니다. 그럼 부팅이 되고 하얗게 이렇게 전원 엘이디가 들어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부팅 시간이 상당히 빠르네요. 연결이 되면 모니터에 이렇게 연결 준비 완료라고 연결 방법이 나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건 노트북에서 연결하는 방법이고요. 스마트폰에서 미라캐스트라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결할 스마트폰은 엘지 윙이고요. 엘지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상단에서 메뉴를 내리면 아래쪽에 화면 공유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디스플레이 어댑터라고 뜨는 걸 볼 수 있죠. 이걸 눌러주면 빠르게 화면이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한 화면이 나왔죠. 이 제품을 잠깐 써보니 다른 무선 미러링 제품과 성능 차이가 확연히 났는데요. 가장 큰 차이는 delay가 확연히 적다는 점입니다. 보시면 거의 delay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유선 미라캐스트 케이블을 사용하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음악 재생, 다음은 유튜브. 유튜브 영상도 거의 지연이 느껴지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굴절된 공을 끊어냈습니다. 백번이가 패스를 이어줬습니다. 왼쪽으로
이번엔 네이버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네이버도 거의 지연이 없죠. 이 무선 미러링을 사용할 때 가장 불만인 점이 지연 현상인데요. 특히 스포츠에서 야구 경기를 볼 때 지연 현상이 확연합니다.
투에서 변화구를 밀어내면서 왼쪽에 안타. 오재원 선수가 모리모토 상
일반적인 무선 미러링 제품은 야구를 볼 때 공이 포수 미트에 들어간 다음에 퍽 소리가 나거나 배트로 공을 쳤을 때 공을 휘두른 다음에 딱 소리가 나는 확연한 지연 현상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지연 현상이 거의 느껴지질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디온의 타구 우중간 깊습니다. 오디온은
이번에는 다른 스트리밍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웨이브고요. 실시간 티비를 해보겠습니다.
최준석 씨 들어오시라고요. 형사님, 잠깐 한녀와 둘이서만 얘기하고.
실시간 영상 역시 지연 현상 없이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즌입니다. 이번엔 영화를 재생해 볼 건데요. 보신 것처럼 초고화질로 설정을 해도 끊김없이 화질 열화 없는 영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의 포케이 영상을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포케이 영상도 문제없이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노트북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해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을 내려 아까 보신 화면 공유를 누르고 연결된 걸 누른 다음에 연결 해제를 누르면 다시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노트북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노트북과 연결할 때는 화면에 나온 대로 윈도우 키와 K를 누르면 이렇게 연결 화면이 나오는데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디스플레이 어댑터 스마트폰과 똑같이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눌러서 장치의 연결이 뜨고요. 바로 노트북과 똑같은 화면이 모니터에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웹브라우저, 색깔만 다를 뿐이지 보시는 것처럼 지연 현상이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영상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Music is all I think about. You're out there somewhere, little soul. And I'm gonna find you.
역시 지연 없는 영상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천팔십 피로 문제없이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도 확인해 보고 싶긴 한데 제가 넷플릭스를 지금은 사용하고 싶지 않아서 확인을 못 해봤고요. 유튜브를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케이 영상도 문제없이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죠. 다시 연결을 할 때는 기존에 있던 기기가 이렇게 자동으로 편하게 연결이 되게 되고요. 이번에는 게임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게임 역시 지연 현상이 거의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들어가면 검색에 무선 디스플레이라고 치면 바로 추천 검색어가 뜨는 걸 볼 수 있죠. 설치를 하고요.
사용 방법이 먼저 나오네요. 개인 설정에서 어댑터 이름을 변경할 수 있고요. 언어 설정도 변경 가능하고 디스플레이 크기를 맞출 수도 있습니다. 해상도 변경도 눌러서 가능하고요. 디스플레이 배경화면도 변경할 수가 있네요. 네트워크에 들어가면 와이파이로 연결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와이파이 연결하면 보시는 것처럼 지연 현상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네트워크 연결 후 해제는 안 되고요. 업데이트 및 보안에 들어가서 초기화를 시키면 해제가 되는데 지연 현상이 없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연결하면 지연 현상이 생겨서 와이파이 연결하면 안 되겠네요. 업데이트 및 보안에 들어가면 새로운 펌웨어 업데이트도 할 수 있는데 현재 펌웨어가 새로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재부팅을 하고요. 펌웨어 업데이트가 이제, 이제야 시작이 되네요. 다시 처음 화면이 나왔고요. 여기서 윈도우 K 버튼을 눌러 다시 연결해 줍니다. 여기 이제 업데이트 및 보안 설정에 들어가면 에이치디씨피 보안 사용 있고, 새 장치를 연결할 때 핀 입력, 어댑터 설정 변경을 하면 암호 필요, 그리고 초기화 기능이 있고요. 정보를 누르면 피드백 보내는 기능. 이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포케이 무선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언박싱부터 사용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봤던 무선 미러링 제품 같은 경우는 유선에 비해 현격한 지연 현상이 있어서 제대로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데 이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지연 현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유선 미러링 제품을 더 이상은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 알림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